우리 모두의 미래를 여는 진로교육 길라잡이 초등 교과연계 진로교육 첫걸음 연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초등학교 진로교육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생의 진로교육상 특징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초등학생 시기의 특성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초등학생은 변화의 시기로 다양한 자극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부모와 교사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시기로 가정과 학교에서 중요 인물과 동일시하며 자아 개념을 발달시키기도 합니다. 장래 희망에 대한 편견이 적은 시기이기 때문에 다양한 직업 세계에 순수한 관심과 호기심을 보입니다. 자신의 욕구에 따라 현실감이 부족한 장래 희망을 갖기도 하는 환상기인데요. 고학년부터는 다양한 직업 정보에 대한 흥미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는 고학년이 되는 만 십 세 이상부터는 자신의 자각이 생겨나고 직업 세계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가 시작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흔히 이야기하는 환상기이기 때문에 자기 이해가 부족한 상태, 현실감이 부족한 장래희망, 저희 학생들 지도하다 보면 대통령도 많고 좀 운동신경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프로야구 선수라든지 프로축구 선수를 꿈꾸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장래희망에 대한 편견이 적은 시기이다. 다음 어찌 보면 우리 초등학교에서의 진로교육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부모와 교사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초등학교에서의 올바른 진로교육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시기에 진로 발달 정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초등학생들은 자신을 소중한 존재로 생각하며 자신의 특성을 긍정적으로 이해합니다. 자존감이 높은 편이지만 자칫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거나 공상에 빠지기 쉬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자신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목표라든지 어떤 새로운 과제에 대해서 겁없이 도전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과대평가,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면서 이루어지기 어려운 현실성이 떨어지는 공상에 빠지기 쉬운 시기이기도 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친구 및 교사와의 관계를 통하여 사회적 역량을 개발하는 시기입니다. 세 번째로 일의 중요성과 직업 세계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가 가능한 시기이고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꿈과 비전을 위해 기초적인 수준의 진로 디자인이 가능한 시기입니다. 즉, 학생들이 진로에 대한 개념과 태도를 형성하는 첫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교급별 진로 발달 단계를 살펴보면요. 먼저 우리 초등학교에서의 진로 교육은요. 초등학교는 이제 일단 진로 인식 단계로 여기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 내가 어떤 직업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갖게 되는 이제 진로 인식 단계가 되겠고요. 이제 중학교는 진로 탐색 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고등학교는 진로 선택 및 준비 단계가 되겠고요. 학교급별 이제 진로 발달 단계를 진로교육 목표 체계도와 관련지어서 구분을 하면요. 우리 진로 인식 단계인 초등학교에서는 자아 이해와 사회적 역량 개발에 중점을 두어 지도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우리 초등학교에서의 진로 교육은 자아, 기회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형성, 자신감, 학교에서의 경험이 초등학생들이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고 탐색하는데 사용되는 방법들에 강조점을 둔다는 것이죠. 일과 직업세계 이해와 진로 탐색, 진로 디자인과 준비 이쪽에서는 구체적인 직업세계 이해와 탐색이라든지 구체적인 자신의 꿈 실현을 다루기보다는 열린 자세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주는 겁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네가 구체적으로 어떤 직업을 가질래? 앞으로 무엇이 되고 싶니? 라는 것을 요구하기보다는 학생들이 이제 진로인식 단계이기 때문에 아, 이런 직업이 있구나, 이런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고 내가 가질 수도 있구나 라고 하는 경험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둬야 된다는 것이죠. 초등학교 시기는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한 선호 분야 파악이 중요한 성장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아직 가지고 있는 정보가 진로에 대한 결정을 내리기에는 부족한 시기이고요. 자신의 적성에 대해 성급히 정의 내리기보다는 열린 자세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 초등학교 진로교육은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교육활동과 일의 세계를 연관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교육과 일의 세계를 연관시키기 위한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현장 체험학습과 우리가 같이 알아볼 진로교육을 연계한 직업체험이라 또는 교과 연계, 진로교육 등이 중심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초등학교에서는 일생 동안 수행하게 될 일을 인식하고 탐색하면서 직업으로서의 일이 소중하고 의미가 있으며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임을 알게 하는 데 중점을 둔다는 것이죠. 내가 반드시 어떠한 직업을 가져야 되고 내가 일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일은 소중하다. 사회적으로도 의미가 있고 내 개인적으로도 꼭 필요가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 이제 우리 초등학교에서의 진로 교육이 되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제 학생들에게 사회 구성으로서 음, 당연히 일을 해야 돼. 그리고 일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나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꼭 해야 돼. 이런 인식을 하게 되는 시기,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것이죠. 실제로 제가 전에 근무했던 학교에서는 국가라든지 사회로부터 이제 뭐 지원을 많이 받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더더욱 이런 진로 교육에 대한 열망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생들에게 소중함과 내 미래를 생각해야 하는 당위성과 동기부여 측면에서 우리 초등학교 진로교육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초등학교 진로교육의 유의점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첫 번째로는요, 구체적인 꿈을 갖도록 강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열린 자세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데 이제 저희가 목표를 둬야 되는 것인데요. 우리 초등학교 시기는 이제 직업에 대한 전문적인 능력이나 아주 고도화된 기술을 필요로 하는 직업교육이 아닙니다. 자신의 꿈에 초점을 두지만 진로에 대한 열린 자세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이 청소년기가 중고등학교에서의 진로 결정의 기초를 마련한다는 의미로 초등학교 때 진로를 결정하도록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요, 합리적인 의사결정으로 자신의 꿈을 결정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학생 자신의 장점과 흥미를 알아보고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초점을 두는 겁니다. 우리 초등학교 진로교육의 가장 큰 목표이기도 하죠. 자기 이해 활동입니다. 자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게 해주는 것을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요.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의 그런 진로 탐색이라든지 그리고 자신의 꿈 디자인을 하는 그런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교과연계 진로교육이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교과연계 진로교육은 왜 필요한 것이냐 한번 알아보는 것인데요. 우리가 학교 교육과정 상에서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교과와 진로교육을 연계하여 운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과의 내용 속에 포함되어 있는 진로교육적 요소를 보다 선명하게 부각하여 교과의 목표와 진로교육의 목표가 함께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이때는 우리가 특정 교과의 학습 목표 달성 및 특정 진로 교과 역량을 우리가 제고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 국어, 수학, 영어, 사회, 실과 교과의 여러 내용 요소에서 진로 교육과 연계된 교육 목표의 진술과 또 교수학습의 전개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교과 연계 진로교육이란 무엇이냐? 학생에게 교과 수업을 통해 배우는 내용이 자신의 진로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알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학습 의욕이 고취되고요. 또, 아, 내가 이걸 배우면 이게 나중에 나한테 이런 도움이 되는구나 해서 내가 아, 이거 좀 공부해야겠는데 학습 동기가 유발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로 교육과 우리 교과 교육을 연계한다면 아이들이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 이거 배워서 어디다 써요? 이게 나중에 어떤 도움이 돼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학생들에게 야, 이거 배우면 나중에 너 이렇게 도움된다? 이렇게 될 거야. 너 이거 영어 해놓으면 나중에 네가 이러이러한 직업을 가질 때 어떤 어떤 도움을 줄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과 연계 진로 교육에서는요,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학습 내용에 좀 우선적인 가치를 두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과서에 제시된 지식과 기능을 습득하는 것보다는 실생활에서 유용한 역량 그리고 기술을 습득하고 학생 자신의 삶에 대한 자기주도성을 기르는 것을 목적으로 하게 됩니다. 교과 연계 같은 경우는 기존의 교육과정들이 어떻게 대한 대안으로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기존에는 약간 과목별로 분리되고 또 약간 획일적인 교육과정이었다면 이 교과 연계 진로교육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교과목을 학습하면서 왜 학습을 하는지, 수업 시간에 학습하는 내용이 실생활에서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알게 함으로써 이제 학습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고, 이를 통해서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그러다 보니까 학습 목표 도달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과연계의 진로교육 유형과 방법을 보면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단은 교과 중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교과와 진로의 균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로 중심, 우리 초등에 해당되는 것은 크게 일단 우리 세 가지로 일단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교과 중심을 보면요, 교과 내용 학습 중심으로서요. 예를 들면 교과 관련 내용의 직업 언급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뭐 직업에 대한 질문을 제기하는 아주 간단한 거. 뭐 예를 들면 사 학년 수학에서 막대 그래프 같은 거 배울 때 뭐 우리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운동 종목은 해가지고 조사한 다음에 그거 붙였었던 거를 좀 바꿔서 네, 우리 학교 학생들의 뭐 장래희망은 뭐 의사, 뭐 변호사, 뭐 이런 것들 넣거나, 아니면 우리 뭐 사회과 같은 데서 우리 지역의 뭐 산업을 알아보면서 우리 지역에서 이제 종사하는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요 정도. 그러니까 교과가 중심에서 이제 질, 직업에 대해 살짝 언급만 하는 정도가 바로 이 교과 중심에 해당이 되겠고요. 진로 중심은요, 이제 어, 진로 교육 관련 내용이 완전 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학부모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에다가 네, 막대 그래프는 그 표현하는 용도로만 살짝 쓰는 이런 것들이 진로 중심이 되겠고요. 교과와 진로 균형은요, 교과와 진로 내용이 균형을 이루는 가장 이상적인 형태입니다. 예를 들면 학생들이 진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사항을 주제로서 교과 내용을 연계하는데요. 교과 내용 중에서 학생들의 진로와 관련된 내용을 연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교과 연계 진로 교육을 위한 서는 다음과 같은 준비가 필요한데요. 자, 첫 번째, 교과 교육과정 분석해서 우리 교 진로 교육 요소를 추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취 기준과 진로 교육의 목표를 연계해서 통합된 학습 목표를 추출할 수 있어야 되고요. 통합된 학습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교과 내용과 진로 요소를 적절히 배치하고 이를 통해서 교수학습 계획을 작성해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우리 수업을 실시한 후에는 교과 교육과 진로교육 목표 도달도를 평가하고 차시 학습 계획에 반영을 하는 네 가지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전 개인적으로 이 성취 기준과 진로교육의 목표를 연계해서 통합된 학습 목표를 추출하는 것은 저는 이제 좀 중요하고요. 사실 이 네 가지가 다 중요합니다. 이 중에서 이제 교육과정 분석, 진로교육 요소 추출, 성취 기준과의 연계를 통한 통합된 학습 목표 추출. 저는 이 두 가지에 실은 가장 무게를 좀 둬서 운영을 해왔습니다. 자, 우리 교과연계 진로교육 프로그램 개발 모형인데요. 분석, 설계, 개발, 운영, 평가, 그 마지막 수정. 예, 순서대로 진행되는데요. 반드시 이 순서를 지켜야 하는 것은 아니고 필요에 따라서는 생략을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분석 같은 경우는요, 아, 아까 얘기했던 교육과정 분석 외에도 이제 학교와 학생에 대한 실태 분석도 일단 그 전에 들어가야겠죠. 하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육과정 그리고 교과 내용 중에서 이 진로교육 요소를 뽑아낸다는 게 이제 분석, 그 다음 성취 기준과 진로교육 목표 간의 연계성 알아보는 것들, 이 두 가지가 분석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 중요하고요. 이 단계가 이를 통해서 설계, 교수학습 과정을 이제 만들 때 이야기가 되겠고요. 이제 개발, 개발 단계에서는 이제 우리가 교수학습 과정안을 이제 자세하게 넣고, 운영 단계에서는 학생들 수업을 하고, 수업을 한 다음에 학생들에게 평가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피드백을 통해서 이제 네, 뭐 부족했던 점을 채워야 된다는 것이죠. 일단은 어, 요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예시 모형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교수학습 계획안을, 과정안을 보면서 우리 개발 모형 속에서 제가 강조했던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